온난화에 대해 몰랐던 신기한 10가지 사실. 1. 지구 온도는 단 1도만 올라가도 치명적이다. 산업혁명 이후 평균 기온이 1.1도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영향으로 폭염, 산불, 해수면 상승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2. 북극이 가장 빠르게 뜨거워지고 있다. 지구 평균보다 3배에서 4배 빠른 속도로 북극의 얼음이 녹고 있습니다. 2100년엔 여름 북극이 완전 개방될 수도 있습니다. 3. 해수면 상승은 이미 진행 중이다. 지구 온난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은 매년 약 3.3mm씩 계속되고 있으며 수도권 해안 도시들도 위협받고 있습니다. 4. 매초 숲이 사라지고 있다. 산림 파괴는 이산화탄소 흡수 능력을 떨어뜨려 온난화를 더욱 가속시킵니다. 5. 온난화는 인류 건강에도 영향을 준다. 폭염으로 인한 사망, 감염병 확산, 식량 생산 감소 등으로 사회적 재난이 됩니다. 6. 냉방도 온난화를 유발한다. 에어컨 사용이 늘수록 전기 생산, 온실가스 배출, 온난화 가속이라는 악순환이 일어납니다. 7. 북극곰만의 문제가 아니다. 기후변화로 생물 100만 종이 멸종 위기에 있으며 인간의 식량 사슬도 붕괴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8. 바다가 산성화되고 있다. 이산화탄소가 바다에 흡수되면서 산성도가 높아지고 산호초어류에 치명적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9. 2030년이 마지노선이다. 기후학자들은 2030년까지 1.5도 상승을 막지 못하면 되돌릴 수 없는 기후 붕괴가 시작된다고 경고합니다. 10. 개인 행동 하나도 영향이 있다. 고기 소비 줄이기, 대중교통 이용, 재활용 습관만으로도 온실가스를 줄이는데 실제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온난화는 막연한 환경 문제가 아니라 지구 전체의 생존과 직결된 위기입니다. 우리가 행동하지 않으면 미래는 없습니다. 매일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